흥, 황금 들판 따위 이 미스터님이 모조리 없애주지. 히히히, 하, 키리, 무슨
야!
어서 오게, 히어로즈. 아름다운 황금들판이 망가지고 있다는 소식이다.
미스터인가요?
그래, 게다가 앞으로 심을 벽시까지 모두 훔쳐갔어. 히어로즈, 지금부터 출동한 미스터
아자자자!
야호!
저기 있다.
쳇, 저놈들 또 방해하러 왔군. 일단 후퇴다.
큰일인데? 아하! 히히, 키리, 나 천재인가봐. 새 벽실을 심으면 황금 들판이 다시 살아날 거야.
아, 그래. 어떤 공격에도 망가지지 않는 슈퍼 법실이 심자극. 우리가 해냈어.
잘했어. 너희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이런, 또 미스터기다. 시간이 없어. 히어로즈, 지구를 구하러 다시 출동이다.
아자! 가보자!